오늘의 영상은 케이퍼 폭탄, 연어 파스타부터 피클, 절임까지 총 12가지 요리를 선보입니다. 5위입니다. 델리시아스 케이퍼 연어 파스타 소스 3병 세트. 신선한 연어와 향긋한 케이퍼의 환상적인 만남. 간편하게 즐기는 특별한 맛, 29,780원으로 최고의 미식 경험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델리시아스 케이퍼 연어 파스타 소스 2병으로 특별한 미식 경험을 누려보세요. 신선한 케이퍼와 연어의 조화가 환상적인 맛을 선사합니다. 간편하게 즐기는 고급 요리 20,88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멜리스 케이퍼 2개, 180g. 신선하고 맛있는 케이퍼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3% 할인으로 9,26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상큼한 풍미를 더해줄 리오산토 케이퍼 110g 2개, 7,160원으로 만나보세요. 샐러드, 파스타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여 음식의 맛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리오산토 케이퍼 3개 묶음 상품으로 신선하고 향긋한 풍미를 더해줄 거예요. 110g 용량으로 요리에 활용하기 좋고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